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뭐 타고 왔어요? 택시 타고? 아니면 뭐 지하철 타고? 아니면 버스 타고? 자전거 타고? 그래도 우리가 이제 관세율표를 배운 교양 있는 사람들이니까 택시 타고 왔으면 이제 저 8703 타고 왔습니다. 시간이 좀 빠듯해서요. 이렇게 이제 얘기할 줄 알고, 그 다음에 버스 타고 왔으면 뭐죠? 8702. 그 다음에 오토바이 타고 왔다. 그러면 8711. 자전거 타고 왔다. 8722. 아, 벌써 여러분들 피곤해. 여러분들 내가 물어보니까 표정들이 되게 피곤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관세율표를 배우고 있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 가지고 4단위 호의 번호가 뭘까 이런 거 궁금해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책상 머리에 앉아서 관세율표 공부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요. 정말로. 왜냐면 우리는 다 눈에 보이는 물품들에 대해서 숫자 부여하는 과목들이니까 우리가 돌아다니면서도 충분히 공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평상시에 좀 공부하는 시간을 아끼기 위한 또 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4부를 보고 있는데 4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50점짜리가 기출됐었던 상당히 중요한 부였었습니다. 그래서 조제 식료품이 품목 분류가 됩니다. 자, 요즘 우리가 가장 꽂혀 있는 관세율표 관련해 가지고 표현은 가공도입니다. 가공도. 그래서 1부에서부터 4부를 관통하는 하나의 키워드는 가공도였었어요. 자, 그 중에서 4부랑 비교할 만한 다른 부, 다른 류, 그 가공도 포인트 가장 중요했던 것은 2류 또는 3류하고 그 다음에 16류. 이제 착착 나오네요. 예, 뿌듯합니다. 우리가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니까. 자, 이 가공도가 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동물성 생산품과 관련된 가공도인 거고, 이제 식물성 생산품으로 넘어가 보면 제일 중요했던 가공도는 8류하고 그 다음에 오늘 배울 20류. 여기가 또 이제 아주 중요한 한몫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했던 게 10류, 그 다음에 11류, 그 다음에 19류. 요쪽이 또 중요하기로 둘째가라면 또 서러워할 동네입니다. 그래서 다 중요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 가공도를 top 3를 꼽는다면 이 친구들이 뭐 우선순위 이 안에서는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가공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기출도 됐었던 동네라서 여러분들께서 꼭 우선순위를 가지고 좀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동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동네들 중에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